평범한 우리들과 마찬가지로 그도 처음부터 잘된 것은 아닙니다. 12년 전 13살에 유튜브를 시작한 그는 자신이 이렇게 성장할 줄은 몰랐습니다. 현재 미스터비스트는 구독자 약 2억 7천만 명을 가진 세계 1위 크리에이터입니다. 평범한 우리들과 비슷하게 그도 많은 시련과 역경이 있었습니다. 무명 시절을 버티면서 이런저런 다양한 시도들을 했고 여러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마치 금이 불로 연단하여 불순물을 제거해 100%의 순수한 정금으로 바뀌는 것처럼 무명의 힘든 시기를 버티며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갑니다. 미스터 비스트라는 닉네임으로 잘 알려진 제임스 스티븐 도널드슨은 1998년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서 태어나 자랐습니다. 당시 부모님 두 분 모두 일하느라 바빴기에 그는 어릴 적 거의 보모의 품에서 자랐고 이사를 자주 다니며 다소 내성적인 성격으로 자랐다고 합니다.
Per day. Pretty crazy.
2012년 13살이 된 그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합니다.
If you're selling 10 million ads per day, you're going to be making a ton of money. Even though ad blockers out there are insane, still a ton of ads per day.
당시 다양한 유튜버를 보면서 자신도 게임하는 콘텐츠를 만들어 돈을 벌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인데요.
And so imagine you're out there making $3 per 1,000 views. Now, keep in mind, they're making less money than I do right now.
그는 주로 게임하는 영상을 올렸습니다. 당시에는 처음이니 완전 초보였고 당연히 어설프게 편집해 올렸기 때문에 썸네일, 영상 제목 등 큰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He is over $10,000 per day, which, do the math, it's $200,000 per month and $3,600,000 a year. And that's if he's making less money per 1,000 views than I do.
당연하게도 큰 성과가 나타나지는 않았습니다.
Looking at my videos, I make more than you know, 10 million views is $10,000.
하지만 그 과정에서 그는 좀 더 다른 시도를 할 필요성을 느꼈고 자신에게 맞는 새로운 주제를 찾아야 됨을 깨닫게 됩니다.
If he gets $1 per video. So bare minimum, he's making at least $3.6 million a year, which is just crazy.
그래서 그는 유명한 유튜버를 소개하는 영상을 만들어 올리기 시작합니다.
And then obviously YouTube networks make a cut percentage.
유튜버의 수입을 추정하거나 크리에이터 지망생에게 팁과 요령 등을 제공하는 등 여러 가지의 주제를 실험하게 됩니다.
So my networks take
여러 시도 끝에 2016년에는 구독자 수 3만 명을 달성하게 됩니다. 그는 열정이 대단했습니다. 유튜브 외에 다른 일을 하느니 차라리 가난하게 살겠다라고 어머니에게 말한 일화는 굉장히 유명합니다. 유튜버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결국 자신만의 콘텐츠로 커뮤니티를 형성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는 고민이 많았습니다.
I'm going to let you tell me what to tweet, and I'm going to make that my pinned tweet. It could be your YouTube channel. It could be Mr. Beast is a retard. It will sit as my pinned tweet for an entire week.
그래서 주요 시청자인 젊은 층을 공략할 방법을 모색하기 시작했고 그는 평소 하지 않았던 새로운 시도를 하게 됩니다.
The first person to comment the 4 numbers I skip, because I'm going to skip 4 out of these 10,000. All right, let's begin.
방에 가만히 앉아서 1에서부터 10만까지 숫자 세는 것 이었는데요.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5, 16, 18, 19.
이 영상은 사람들에게 빠르게 퍼지면서 순식간에 조회수 10만을 찍었고 그는 자신이 틈새 시장을 찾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 영상을 시작으로 그는 비슷한 주제의 영상을 만들어내며 빠르게 조회수를 늘렸습니다. 이외에도 낯선 사람에게 거액 기부하기, 챌린지 등 다양한 주제로 확장했고 채널은 빠르게 성장하며 2017년 구독자 100만 명을 달성하게 됩니다.
Something we've done multiple times, and just it's crazy the amount of good that apps allow me to do. It's
빠르게 구독자를 확보한 그는 수입이 많아지기 시작했는데요. 컨텐츠를 잘 만드는 것 외에 관심이 없던 그는 거의 대부분의 수익을 영상에 재투자하며 점점 더 규모가 크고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주제들로 영상을 만들게 됩니다.
이 시기에 바로 지금 미스터비스트의 주축이 된 영상들이 탄생하기 시작합니다. 엄청난 속도로 성장한 그는 혼자 일하는 것이 아닌 어릴 적 친구들을 고용하여 미스터비스트 팀을 꾸리게 됩니다. 그의 친구들은 미스터비스트 콘텐츠에 자주 출연하며 채널의 인기에 더욱 힘을 실어주게 됩니다. 2021년에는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었던 오징어 게임을 현실판으로 실제로 진행하였으며 해당 영상은 현재까지 6억 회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꾸준히 노력한 끝에 2024년 6월 2일 마침내 인도의 국민음악 채널이라고 불리는 T시리즈를 추월하고 세계 구독자 수 1위에 오르게 되었습니다. 26세의 나이에 구독자 1위 유튜버로 활약 중인 미스터비스트는 미국 시사주간지 타임의 표지를 장식했으며 인터뷰에서 자신의 수입이 연간 약 6억에서 7억 달러라고 밝혔습니다. 한화로 약 8천억에서 9천억 사이가 됩니다. 그러면서 미스터비스트는 나는 부자가 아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언젠가는 부자가 될 거다. 우리는 버는 돈을 모두 재투자한다고 말했습니다. 사실 그는 좋은 일도 많이 했는데요. 바다에서 쓰레기 제거, 아프리카의 우물 건설, 시각장애인, 청각장애인에게 도움을 주고 자선단체의 기부, 차량 기부 등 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습니다. 현재 아마존과 유튜버 미스터비스트는 67억 원이 걸린 게임쇼를 제작한다고 밝혔는데요. 그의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그의 성장한 과정을 찾으면서 동기부여와 큰 영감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작은깨달음 채널도 누군가에게 동기부여와 영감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더욱 좋은 영상으로 봐요.
이걸 볼 때쯤엔 유튜브로 먹고 살고 있겠지. 진짜 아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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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쯤엔 구독자 100만 명 넘었으면 좋겠다. 제발 미래나야 제발.